안녕하세요. 연세아이즈성형외과의 유창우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세아이즈성형외과의 유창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꺼진 눈 재수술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어, 눈두덩이 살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게 두툼하니 이제 나이가 들면서 자꾸 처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꺼지는 사람이 있고요. 또 그리고 나이하고 상관없이 어, 젊은 나이인데도 푹 꺼지고 눈은 약간 퀭해 보이고, 그래서 꺼진 부분이 쌍꺼풀처럼 보여서 굉장히 큰 쌍꺼풀처럼, 쌍꺼풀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눈에서 수술하는 거를 이제 설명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어, 젊은 나이에 어, 쌍꺼풀 수술하면서 지방을 너무 많이 빼고, 그리고 체질상 나이가 들면서 꺼지는 눈 된 경우에는 원래 지방도 어, 수술해서 없을 뿐더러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꺼지니까 기존 쌍꺼풀 라인도 풀리게 보인다든지, 아니면 기존 쌍꺼풀 위에 새로운 라인이 하나 생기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재수술하러 들어갈 때 어, 어, 처진 살이 물론 있으니까 처진 살이 있는 정도에 따라 처진 살을 잘라내는 정도도 정하지만은 위에 꺼진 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 예전에 수술하고 남은 지방이 있다면 그걸 좀 끌어내리고요. 만약 그게 너무 부족하다 싶으면은 아랫배에서 지방을 채취하는 지방이식을 하게 됩니다. 수술하고 상관없이 어, 원래 젊은 나이부터도 이렇게 꺼져 있는 눈에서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실제로는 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방을 이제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눈을 감은 상태에서 이마 힘을 빼고 눈을 감은 상태에서 어, 안구를 이렇게 살짝 살짝 눌러보면 정말 지방이 없으면 여기서 이렇게 튀어나온 듯한 지방의 모습을 볼 수가 없는데요. 수술 안 한 눈에서는 사실상 거기에 지방이 나오는 게 어떤 선 기준 위에서 좀 이렇게 약간씩 볼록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기존에 있는 지방만 내려서도 원하는 라인을 만들고 꺼진 부분이 덜 꺼지게끔, 그러니까 안 꺼진 눈처럼 만드는 수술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꺼진 눈 재수술에서 어, 첫 번째는 순서대로 예전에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이렇게 연결하는 수술을 하면서 이 지방을 여기를 통해서 지방을 너무 많이 뺀 경우, 여기 피부가 지금 원래 요, 사, 요 그림에서는 이 피부가 굉장히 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꺼진 눈에서는 결국은 요 부분을 채워주는 거죠. 요 채워줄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요 지방이 들어가야 되는 위치는 아주 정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꺼져 있는 부분에서 요 지방이 들어가는 위치는 실제로 요 지방이 없는 사람들은 이 지방이 굉장히 뒤로 많이 후퇴하고 요런 막들이 다 뒤로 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도 이렇게 느껴지겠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요 층에. 요게 만약에 피부에 너무 가깝게 들어간다든가 아니면은 요 눈 뜨는 근육의 막에 너무 가깝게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에만 피부에 너무 가깝게 들어가 버리면 나중에 눈을 감았을 때 눈두덩이 피부가 울퉁불퉁하다는 느낌이 들 수가 있고요. 어, 반대로 고개 겁나서 너무 깊이 넣어버리면 눈 뜨는 근육의 건막에 요, 어, 지방이 딱 생착해서 붙어버리면, 요 건막이라는 거는 눈 뜰 때 이렇게 글라이딩, 이렇게 서로서로 미끌려서 잘 올라가야지 눈이 떠지는데 갑자기 여기가, 어, 어, 걸리게 되는 거죠. 저항이 생기면서. 그럼 갑자기 눈이 못 떠지고, 어, 졸지에 졸린 눈이 돼서 지방이식 이후에, 어, 안검하수가 되었다 하는 경우가 요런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수술할 때, 지방이식 수술을 할 때는 주사기로 아주 피부가 얇고, 어, 주사기로 넣는 경우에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대부분 주사기로 넣기에는 층을 정확하게 분별해서 못 넣기 때문에 보통 절개하고 들어가서 이쪽 면을 잘 찾아서 따라갑니다. 이쪽 면을 잘 찾아서 따라가서 우리가 말하는 피부 아래쪽 아니면 건막을 피해서 그 중간 부위에 지방이 이식되도록, 어, 하고 있고요. 그게 아까 말한 피부가 울퉁불퉁하게 되는 부작용이나 갑자기 안검하수가 돼버리는 부작용을 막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쌍꺼풀 수자, 수술하지 않은 사람 중에서 어, 지방이 너무 꺼지고 쌍꺼풀이 너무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해부학적 구조가 보통 눈 뜨는 근육 아니면은, 어, 근육의 건막 아니면은 지방의 후면막이 요런 식으로 돼서 여기에 걸쳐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단단한 조직으로 높은 위치에 있으면서 이게 피부를 물고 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방도 꺼지면서, 어, 눈두덩이도 꺼져 보이고 쌍꺼풀도 수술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보통 생겨야 될 요 위치가 아니라 높은 자리에 이렇게 생겨버리게 되죠. 요런 경우에는 아까 말한 요 눈 뜰 때 지방을 내려오지 못하게 방해하는 조직이 피부를 물고 있는 요 조직을 잘 끊어줘야 됩니다. 끊어서 이 부분이 접히지 않도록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지방을 내려오게끔, 지방이 내려오는 걸 막는 조직을 요 잘 해결해주고 끊어주고, 요 지방을 내리면서 원래 쌍꺼풀 만들려는 위치에 요, 어, 건막, 눈 뜨는 근육의 건막이 여기에 위치하도록 쌍꺼풀을 이렇게 고정하는 거죠. 대신에 지방이 이쪽으로 와서 여기는 다시는 접히지 않게끔 대신에 여기가 접히게끔 수술하는 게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